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 공부를 함께할 신나는 제리쌤이에요. 친구들, 이거 많이 보셨죠? 맞아요. 만 원이에요. 그럼 이거는요? 맞아요. 천 원입니다. 갑자기 웬 돈이냐고요? 저번 시간에 백 가지의 수를 셌을 때 친구들이 너무 잘해서 이번 시간에는 훨씬 더 큰 수를 세어보려고 해요. 만 원, 천 원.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는 수예요. 절대 겁먹지 마시고요. 만까지의 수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핵심만 쏙쏙 뽑아서 핵심 콕콕! 먼저 몇백을 알아볼게요. 몇십을 셌던 걸 떠올려 보세요. 백이 일이면 백이라 쓰고 백이라고 읽어요. 이이면 이백이라 쓰고 이백이라고 읽어요. 백이 삼이면 삼백이라 쓰고 삼백으로 읽고, 백이 사이면 사백으로 쓰고 사백이라고 읽어요. 그럼 백이 오이면 어떻게 쓰고 읽을까요? 맞아요. 오백이라 쓰고 오백이라고 읽어요. 배웠던 내용을 떠올리며 세 자릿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백이 사, 십이 오, 일이 삼이면 사백오십삼입니다. 그리고 사백오십삼이라고 읽습니다. 사백오십삼에서 사는 백의 자리 숫자이고 사백을 나타냅니다. 오는 십의 자리 숫자이고 오십을 나타냅니다. 삼은 일의 자리 숫자이고 삼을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사백오십삼은 사백 더하기 오십 더하기 삼과도 같습니다. 그럼 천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이렇게 세 자릿수를 쭉 세어가다 보면 구백구십구까지 셀 수 있겠죠? 구백구십구보다 일 큰 수가 천입니다. 천은 천이라고 읽습니다.
몇백을 셌던 때처럼 천이 일이면 천이라 쓰고 천이라고 읽어요. 이면 이천이라 쓰고 이천이라고 읽고요. 그럼 천이 삼이면 뭐라고 읽고 쓸까요? 삼이면 삼천이라고 쓰고 삼천이라고 읽겠죠. 그럼 네 자릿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천이 두 개, 백이 세 개, 십이 네 개, 일이 여섯 개이면 이천삼백사십육입니다. 이천삼백사십육이라고 읽습니다. 이천삼백사십육에서 이는 천의 자릿수이고 이천을 나타냅니다. 삼은 백의 자릿수이고 삼백을 나타냅니다. 사는 십의 자릿수이고 사십을 나타냅니다. 육은 일의 자릿수이고 육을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이천삼백사십육은 이천 더하기 삼백 더하기 사십 더하기 육과도 같습니다. 우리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띄어세기를 해볼까요? 일씩 띄어세기를 하면 일의 자릿수가 일씩 커집니다. 천백십일, 천백십이, 천백십삼, 천백십사와 같이요. 십씩 띄어세기를 하면 십의 자릿수가 일씩 커지겠죠? 천백십일, 천백이십일, 천백삼십일, 천백사십일과 같이요. 그럼 백씩 띄어세기를 하면 어느 자리가 일씩 커질까요? 맞습니다. 백의 자리가 일씩 커지겠죠. 천백십일, 천이백십일, 천삼백십일, 천사백십일처럼요. 마지막으로 천씩 띄어세기를 하면 천백십일, 이천백십일, 삼천백십일, 사천백십일처럼 천의 자리가 일씩 커지네요. 만까지 수세기, 여러분이 얼마나 이해했는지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당신의 실력을 보여줘. 실력 다지기.
다음 수모형이 나타내는 수를 빈칸에 쓰고 읽어보세요. 백모형이 세 개 있으니까 백이 삼, 십모형이 다섯 개 있으니까 십이, 오, 일모형이 세 개 있으니까 일이 삼이겠네요. 삼백오십삼이라고 쓰고 삼백오십삼이라고 읽습니다. 두 번째 것도 풀어볼까요? 백모형이 두 개 있으니까 백이 이, 십모형이 여섯 개 있으니까 십이, 육, 일모형이 다섯 개 있으니까 일이 오입니다. 이 수는 이백육십오라고 쓰고 이백육십오라고 읽습니다. 훌륭해요. 다음 문제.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이백일, 이백이, 이백사, 이백오를 보니 일의 자리수가 일씩 커지고 있네요. 빈칸에는 이백삼이 들어가야겠어요. 삼백십, 삼백이십, 삼백삼십. 십의 자리수가 일씩 커지고 있죠? 빈칸에는 삼백사십이 들어갑니다. 사백이십삼, 오백이십삼, 칠백이십삼, 팔백이십삼. 가만 보니 백의 자리수가 일씩 커지네요. 빈칸에는 육백이십삼이 들어갑니다. 마지막 천사백오십칠, 이천사백오십칠, 사천사백오십칠, 오천사백오십칠. 천의 자리수가 일씩 커져서 빈칸에 들어갈 수는 삼천사백오십칠입니다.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하는데요. 우리 친구들 만까지의 수도 어렵지 않았죠? 일부터 세기 시작했는데 벌써 만까지 셀 수 있게 됐어요. 복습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선생님과 함께 신나게 숫자 공부해요. 안녕!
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